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4기 디지털 선교사 줌 응용반 파워포인트를 줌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함께 배우고 있는데요. 오늘은 구글 슬라이드의 그림 넣기를 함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말로 하는 것보다 프레젠테이션을 통해 잘 소개하면 정보 전달이 쉽겠죠. 그냥 글자만 넣는 것보다 사진이나 그림을 넣어서 설명을 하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구글 슬라이드에 어떻게 그림을 가져와서 이것을 상대방에게 전달할 수 있는지 구글 슬라이드 그림 넣기를 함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슬라이드에 그림 넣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슬라이드가 지금 하나가 되어 있는데 이제 여기는 타이틀이라 그랬죠? 네, 타이틀 구글 슬라이드 그림 넣기, 그 다음에 네, 여기를 탁 클릭을 해야 노랗게 슬라이드가 변하죠? 예, 선택한 것에 플러스를 누르면 슬라이드 하나가 추가가 됩니다. 자, 여기에 이제 그림을 넣으려고 하는데요. 그림 넣기 타이틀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밑에를 또 클릭을 하죠. 네, 그래야만 여기에 그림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림을 넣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insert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글로는 삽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누르면 이미지라고 되어 있어요. 그림이죠. 두 방법이, 물론 여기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upload from computer, 내 컴퓨터에서 그림을 업로드하는 겁니다. 이 구글 슬라이드에 넣기 하는 방법이에요. 컴퓨터에서 넣는 방법이고, 두 번째는 인터넷을 통해서 그림을 찾아서 내 구글 슬라이드에 넣는 방법입니다. 하나씩 해보죠. 첫 번째, 컴퓨터에서 사진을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내 컴퓨터에 있는 사진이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 사진이 컴퓨터에 있을 텐데, 자, 여기 이 사진을 제가 선택했어요. 열기를 누릅니다. 자, 그럼 들어갔죠? 그러면 여기 이 사진을 크기를 좀 조절을 해야 됩니다. 자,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은 사방에 점점점 이렇게 있어요. 사방에 점점점 있는데 이 점점점을 누르면 예, 이렇게 사진이 줄어듭니다. 그렇죠? 네, 조금 더 줄여볼까요? 반대로 이 밑에를 이렇게 누르고 마우스를 누르고 이렇게 움직이면 또 이렇게 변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마우스를 꾹 누르고 이동을 하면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사진이 내가 원하는 위치까지 갖다 놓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사진을 넣고 옆에다가 글씨를 넣을 수가 있는데 사진을 두 장을 넣고 싶어요. 그러면 지금 이 사진이 조금 크죠? 그러면 사진을 좀 잘라내야 되는데 어떻게 자르면 좋을까? 우선 이 위에 보면 크롭 이미지라고 해서 자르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이제 사방이 약간 달라졌어요. 그렇죠? 자를 수 있도록 됐습니다. 그러면 역시 마우스를 거기에다가 갖다 대고 꾹 누르면 이렇게 하면 요만큼이 잘라지는 겁니다. 요만큼 잘라졌죠? 자, 이쪽도 조금 잘라볼게요. 자, 요만큼, 요만큼 잘라지는 겁니다. 자, 그럼 잘라진 부분이 흐리게 표시가 됐어요. 그러면 이제 클릭을 한번 하면, 이쪽에다 클릭을 한번 하면 잘라진 부분이 없어졌죠? 그럼 다시 마우스를 꾹 누른 상태로 내가 원하는 자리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림을 하나 더 넣어 볼게요. 똑같죠? 네, insert에서 이미지에서 upload from computer, 내 컴퓨터에서 삽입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사진 중에서 자, 귤 사진 한번 넣어 볼까요? 자, 이것도 이만큼 커졌으니까 줄여야 되겠죠? 어떻게 줄인다 그랬죠? 네, 꾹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그럼 비례적으로 줄어듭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내가 원하는 자리로 딱 갖다 놔야 되겠죠? 자, 갖다 놨더니 이만큼 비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 딱 수평을 맞췄는데 너무 크죠? 이것도 이제 잘라내야 되는데 여 위에 자르는 버튼을 누르고 자를 수도 있고, 자, 여기에서 마우스를 두 번 누르면 자를 수 있는 화면으로 바뀝니다. 마우스를 두 번 눌렀어요. 자, 그러면 이쪽에서 이렇게 잡아 끌고, 그럼 요만큼 공백이 생겼죠? 자, 그럼 여기는 이 끝에 여백은 똑같으니까 다른 쪽에다 마우스를 하나 딱 클릭하면 이제 두 개의 사진이 들어갔어요. 근데 왼쪽 사진이 좀 더 커 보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번 누르면 이렇게 바뀐다고 했습니다. 조금 안쪽을 들여서, 자, 그럼 거의 비슷해졌습니다. 그렇죠? 자, 이러면 두 개의 사진을 내 컴퓨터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게 지금 뭔가 이 사진에 대한 설명이 있으면 좋겠죠? 자, 여기 위에 보면 T라고 되어 있습니다. 텍스트 박스. 이 텍스트 박스를 누르면 이렇게 십자가 표시가 나와요. 자, 이렇게 하면 박스가 하나 생겼죠. 예, 글씨를 넣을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커서가 깜빡깜빡 하니까 아까 무슨 산이었죠? 곤명산. 네, 우리가 글자 넣기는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이걸 이렇게 드래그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예, 볼드를 두꺼운 채로 이렇게 해주고 글씨를 조금 더 키우면 좋겠죠. 자, 키우고 그 다음에 네, 요 칸의 가운데에 딱 위치하면 보기가 좋습니다. 곤명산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를 먼저 클릭을 하고 왼쪽에 텍스트 박스를 클릭을 하고 역시 똑같이 이렇게 박스를 하고 어떻게 해요? 귤이라고 한 다음에 블럭을 설정을 하고 볼드를 누르고 요만큼 키운 다음에 가운데 맞춤으로 가운데로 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곤명산과 귤인데 귤자가 조금 작네요. 그러면 여기는 19까지 올렸죠. 그러면 여기는 16이니까 17, 18, 19까지 올리면 똑같아졌습니다. 자, 그럼 곤명산과 귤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슬라이드를 하나 더 추가를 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레이아웃을 좀 바꿔보려고 그래요. 자, 슬라이드 레이아웃 바꾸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여기에서도 바꿀 수가 있고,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두 칸이 됐죠. 두 칸이 됐죠. 자, 첫 번째 위에다가 그림 넣기, 그 다음에 밑에 딱 클릭을 하고, 이제 이번에는 어떤 방법을 할 수 있냐면, 자, insert에서 이미지에서 search the web, 인터넷에서 내가 원하는 그림을 찾는 겁니다. 이거 한번 해보죠. 자, 그러면 옆에 구글 이미지라는 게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맨 위에 박스 위에 search for image라고 되어 있는데 깜빡깜빡 커서가 하는데 여기 내가 원하는 그림을 찾는 거예요. 어떤 그림을 찾아볼까요? 자, 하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하늘. 자, 하늘을 찾으면 인터넷에서 여러 하늘이 나왔습니다. 자, 어떤 하늘이 마음에 드시나요? 자, 파란 하늘이 좀 보여야 되겠죠. 자, 이거 한번 넣어볼까요? 자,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클릭을 한번 해서 이렇게 선택된 표시가 있고 맨 밑에 하나가 선택됐다고 되어 있죠. Insert를 누르면 이제 인터넷으로 이렇게 여기에 들어갔어요. 그렇죠? 너무 크니까 네, 조금 줄여줍니다. 그래서 이걸 이동을 해서 이 박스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요. 그래서 이 박스에 비슷하게 맞춰놓고 이만큼 커졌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이것을 자를 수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이 버튼을, 자르기 버튼을 눌러도 되고 아니면은 이 사진을 두 번, 마우스를 두 번 누르면 이렇게 자르는 형태로 화면이 바뀝니다. 그러면 이제 이만큼 해서, 예, 너무 많이 줄였네요. 여기까지. 네, 이렇게 하면 이만큼 잘라지는 거죠. 예, 여백에다가 마우스를 놓고 한번 클릭을 하면 잘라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이제 글씨를 또 쓸 수가 있어요. 자, 하늘은 아름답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 엔터에서 다음 칸으로 넘어가고 푸른 하늘과 하얀 구름이 아름답습니다. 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네, 우리가 다 배웠습니다. 이렇게 블럭을 설정하고 어떻게 했어요? 글머리를 넣었죠. 글머리. 자, 동그라미 이렇게. 글씨가 네, 조금 크면 좋겠죠? 네, 글씨를 이렇게 플러스를 여러 번 누르면 점점 커지죠? 네, 이렇게 해서 이 그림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넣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그림을 두 가지 방법으로 insert에서 이미지에서 upload from computer, 내 컴퓨터에서 올리든지 아니면 인터넷에서 찾든지 두 가지 방법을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네, 여기에서 메뉴에서 찾을 수도 있고 여기 보면 단축키가 있어요. 그림으로. 자, 여기 보면 insert image라고 되어 있죠. 박스에 산 표시처럼 되어 있는데 옆에 있는 화살표 거꾸로 된 것을 누르면 아까 나왔던 메뉴가 똑같이 나옵니다. Upload from computer, 컴퓨터에서 사진을 올리든지 아니면 인터넷에서 사진을 올리든지. 네, 이렇게 이 두 가지 방법을 먼저 말씀드렸는데 여기 사실은 뭐 다른 것도 있어요. 구글 드라이브에 내 사진이 있으면 거기서 찾아올 수도 있고 포토는 이 컴퓨터 안에 있는 앨범에서 사진을 가져오는 방법도 있고 이런 여러 방법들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지금 말씀드린 두 가지를 가장 많이 씁니다. 컴퓨터에서 가져오기, 그리고 두 번째는 인터넷에서 가져오기. 두 가지 방법을 insert image에서 찾든지 아니면 이 단축키에서 insert image를 화살표 거꾸로 된 걸 누르면 두 가지 메뉴가 이 앞에도 보인다 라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사진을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그러면 이 사진을 편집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까 자르기는 해봤고 원하는 사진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박스에 점점점점이 보입니다. 내가 선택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 메뉴에 보면 Format 옵션이라고 있습니다.
누르면 이제 이 사진을 어떻게 할 것인지 여러 선택이 나옵니다. 사이즈 로테이션이 나오는데 사실 이거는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우리가 사이즈를 다 잘라내기로 줄였기 때문이죠. 네. 근데 여기 보면 앵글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90도를 누르면 90도로 옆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 다음 90도를 또 누르면 완전히 거꾸로 되겠죠? 네. 한 바퀴 돌았습니다. 90도씩 바꾸는 거고, 플립이라는 것은 좌우로 대칭이 되는 거예요. 좌우로. 자, 사진이 좌우로 대칭이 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 오른쪽에 flip vertically라는 것은 위아래로 대칭이 되는 거예요. 위아래로. 거꾸로 되는 거죠. 위아래로. 자, 그래서 앵글이라는 것은 조금씩 조금씩 옆으로 이동합니다. 그렇죠? 네. 항상 이런 걸 사용하지는 않지만 이런 기능을 사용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사이즈 로테이션 누르고 이제 닫고요. 포지션은 이거 왼쪽으로 놓겠느냐, 뭐 이렇게 위치를 이걸로 바꿀 수가 있어요. 네, 자, 선택을 하고 네, 위치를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고정을 해 놓겠습니다. 포지션 많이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컬러를 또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조금씩 다르죠? 네. 네, 흑백처럼 바뀌기도 하고, 네, 이렇게 여러 컬러를 바꿀 수가 있다. 네, no color 하면 원래 사진으로 돌아가고, 자, 그 다음에 요것도 가끔 쓰는데 transparency라는 것은 뭐냐면 이게 이제 이렇게 바뀌어요. 반쯤 하면 이렇게 흐려지죠. 더 내리면 더 흐려지고, 그래서 이 사진에 글씨를 더 위에 덧 입힌다든지 다른 효과를 주기 위해서 이 사진을 배경으로 사용할 때는 이걸 이렇게 흐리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흐리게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밝기를 조정하는 건데요. 네, 너무 어둡죠? 예, 너무 환하죠? 예, 아까 중간 정도 0%로 했을 때 이제 원래 사진의 모습대로 되는 겁니다. 네. 자, 계속해서 사진을 선택하고 설명을 합니다. brightness까지 했죠. 컨트라스트도 뭐 비슷한데 채도라고 우리가 한국말로는 하는데 예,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드랍 섀도우라는 건 뭐냐면, 자, 이걸 이제 하겠다고 하면 이걸 선택을 하는 거죠. 어떻게 하겠느냐. 그림자입니다. 그림자. 자, 여기 지금 그림자가 살짝 들어갔어요. 잘 안 보이시죠? 다시 이 그림자를 조금 많이 넣으면 이렇게 커져요. 자, 앵글도 더 많이 왼쪽으로 그림자를 놓을 거냐, 오른쪽으로 그림자를 놓을 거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blur radius라는 것은 이제 이걸 진하게 넣을 거냐, 아니면 살짝 뿌옇게 넣을 거냐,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다 한 다음에 보면 이렇게 그림자 형태로 이 그림을 효과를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이거를 닫고, 네. 그 다음에 reflection이라는 것은 뭐냐면, 자, 보죠. 역시 요 밑에 이렇게 지금 그림자처럼 졌죠. 그림자가 아니라 이렇게 비친 것, 물에 비친 것처럼 보여요. 요거를 좀 흐리게 보이겠다. 점점 흐려지죠? 진하게 보이겠다. 그 다음에 얼마만큼 보이게 할 거냐? 요만큼 떨어져서 보이게 할 거냐? 붙어서 보이게 할 거냐? 사이즈는 크기를 크게 보이게 할 거냐? 조금 보이게 할 거냐? 네. 요거는 그렇게 많이 쓰는 기능은 아닙니다. 이제 그림자를 주로 많이 쓰죠. 드랍 섀도우라고 하는 그림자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그림 넣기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Insert에서 이미지에서 컴퓨터에서 가져오기, 인터넷에서 찾기. 그리고 이 보이는 메뉴판에서 화살표 거꾸로 된 걸 눌러서 역시 컴퓨터에서 가져오기, 인터넷에서 가져오기. 예, 이와 같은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사진을 가져올 수 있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사진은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그렇죠? 인터넷에도 많고. 예, 그래서 많은 사진을 통해서 우리가 사람들에게 우리가 원하는 정보를 잘 소개하고 전달할 수 있다. 오늘은 구글 슬라이드 그림 넣기에 대해서 함께 배웠습니다. 오늘 우리가 배운 이 내용은 사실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그림과 사진을 가지고 와서 사람들에게 잘 보여주는 이 일이 연습 없이는 되지를 않겠죠. 잘 배우시고 또 연습하셔서 훌륭한 프레젠테이션을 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